안녕하세요, 잭입니다. 물건이 두 개 이상이면 복수가 됩니다. 우리는 어, 복수의 물건에 이제 들을 붙이고 영어는 주로 끝에 s를 붙입니다. 우리 한국어는 복수 표현을 그다지 중요시하지 않지요. 아, 가게에 가서 어, 달걀 들 삼십 개, 뭐 귤 두 상자 들 사왔어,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어는 단수 복수를 대단히 엄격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서양인들은 우리 동양인들에 비해서 확실히 사물 중심, object oriented 된 사고방식을 아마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서양인들은 눈에 보이는 사물들, 즉 물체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지만 동양인들은 그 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에 주목하지요. 심지어 기나 뭐 음양 그런 보이지 않는 개념까지 포함한 그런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여간 그렇다 보니 영어는 물체와 물질을 분리하게 되었고 셀 수 있는 물체에 대해서는 복수와 관사까지 붙여가면서 철저히 구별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는 관사도 없고 단수 복수의 구별도 크게 중요하지 않다 보니 이제 영어에 가산, 불가산, 복수, 관사 등등 이런 쪽의 어려움이 많이 느껴지는 것은 뭐 사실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명사에 대한 기본적인 의식이 우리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glass라고 하면 관사도 없고 뭐 복수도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건 물질이구나 하고 생각해서 유리를 떠올립니다. 그런데 a glass, a glass라고 하면 아, 관사 a가 붙었으니 셀 수 있는 물체로구나 하고 생각해서 유리잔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glasses라고 하면 어, 복수형이니까 일단 물체로구나. 그래서 유리가 두 개인 안경을 떠올리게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영어에서 복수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아, 오늘은 복수형인 줄 알았는데 엥? 전혀 다른 뜻을 가지는 그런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런 단어들을 이제 분화복수라고 하는데요. 아, 오늘은 한 번에 뽀개기 영상이라서 좀 분량이 좀 있습니다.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ir, 공기. 공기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인데 s를 붙이면 airs, 건방진 태도를 의미합니다. 예문으로 He put on airs in front of us. 그는 우리 앞에서 거드름을 피웠다. Airs라고 하면 이런 약간 불손한 태도, 건방짐, 거드름을 의미합니다. Arm. Arm은 팔이죠. 팔 힘센 Armstrong 아저씨, 지난번에 한번 다루었었죠. 아주 옛날에는 싸울 때 뭐 무기가 따로 있나요? 그냥 두 팔이 무기죠. 그래서 arms는 무기, army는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Ash. Ash는 재. 그래서 재떨이는 an ashtray. 사실 ash는 the house burnt to ashes. 이 집이 다 타고 재만 남았다라는 문장에서 보시듯이 ashes라도 재의 의미를 그대로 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ashes는 또 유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음은 authority. authority는 권한, 지휘권 이런 뜻입니다. 어원을 살펴보면 author, 이것은 만들어내는 사람, 창조자, 뭐 아버지 이런 뜻인데요. 이 작가를 author이라고 하죠. 이야기를 창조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접미어 ity가 붙어서 authority, 권한이라는 뜻의 추상명사가 되었는데 복수형 authorities는 그런 모든 권한을 가진 당국이란 뜻이 되죠. Cloth, 천입니다. 천, 천 조각, 헝겊 조각이 되고요. 복수형 clothes는 천 조각이 모여서 만들어진 바로 옷을 의미합니다. 특히 두 단어의 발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Cloth 그리고 clothes. 다음 color. Colors는 형용 색깔, 깃발을 의미합니다. 원래는 이제 군 연대의 깃발이나 배에 매단 깃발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Custom. 어원을 보면 접두어 com은 강조의 의미이고요. suescere, 이제 익숙해진다라는 이제 어원을 가지고 있는데 습관, 관습 등의 의미로 지금 사용되고 있죠. Custom. 그래서 자주 봐서 익숙한 손님을 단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ustom은 단골 손님들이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에 이제 행위자 er을 붙이면 customer, 고객, 소비자가 됩니다. 이 custom에 s를 붙이면 customs, 세관 또는 관세로 사용됩니다. 공항에 가면 꼭 만나게 되는 곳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customer이라고 하면 세관원이나 통행료 징수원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했습니다. Effect. Effect는 효과라는 거 잘 아시죠? 접두어 x는 out, 바깥의 뜻이고요. 어근 facere는 to do, to make, 하다, 만들다. 즉 밖으로 만들어내는 효과를 의미하는데 복수형 effects는 물건, 특히 개인 소지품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예문 보시면 This insurance covers your personal effects. 자, 이 보험은 여러분의 개인 소지품을 커버한다라는 뜻입니다. Effect, 개인 소지품. Facility. 방금 effect와 같은 어원 facere에서 이제 파생된 단어인데요. Facilis는 하기 쉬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명사형 facility는 하기 쉬움, 용이함이라는 뜻인데 복수형 facilities는 그런 편의시설을 의미합니다. 뭐 주차장이나 화장실, 어, 체육관, 수도시설 등등 어, 사용자의 편의를 도모하는 모든 편의시설을 facilities라고 합니다. Force는 힘, 군대는 힘이 모인 곳, forces. Good, 좋다는 형용사이지만 명사로 쓸 땐 좋음을 의미하는 선, 도움 등의 뜻을 가집니다. 이것이 복수형이 되면 goods, 이제 상품, 제품이라는 뜻인데요. 아, 원래 고대 영어에 지오디로 표기하고 발음은 good로 이제 길게 발음하는 단어였는데 아, 뭔가 좋은 것, 혜택, 아, 미덕, 재산 등의 의미로 사용되었었죠. Goods는 이제 그런 좋은 물건의 의미에서 파생된 제품, 상품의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Manner, 매너 좋은 사람에게 호감이 가죠. 매너라는 단어에 이제 사실 그런 태도나 예의가 포함되어 있기는 한데 온전히 이제 예절만을 단독으로 의미하고자 할 때는 복수형 manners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예절이라고 하면 table manners라고 하죠. 매너는 방법, 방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Mean은 동사, 형용사, 명사 등등 이제 상당히 다양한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어, 일단 오늘은 명사만 보겠습니다. Mean, 명사로는 평균이라는 뜻입니다. 평균, 평균치, 중간값 등등. 어, 하여간 이제 평균, 중간을 의미하는 명사인데요. 복수형 means는 수단, 방법 등의 뜻입니다. By means of A라고 하면 A라는 방법을 통해서, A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라는 뜻이 되죠. Pain. 자, pain은 고통, 아픔입니다. 복수형 pains는 수고, 노력의 의미입니다. 모든 수고와 노력에는 이제 고통과 아픔이 여러 개 수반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Premise. Premise는 전제라는 뜻입니다. 이 어원에 그 뜻이 담겨 있는데요. 접두어 pre는 before, 앞에, 어근 mis는 밑대래, 이제 send의 뜻이라고 또 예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죠. 보내다의 뜻입니다. 즉 앞으로 보내는 것, 앞에 두는 것. 그래서 전제라는 뜻이 되는데요. 이것이 복수가 되면 premises, 뜬금없이 구내, 어, 부지, 건물 내라는 뜻이 됩니다. Premises, 좀 어렵죠. 건물과 어, 그에 딸린 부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아마 어떤 건물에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마련된 부속 건물 또는 이제 건물로 이어지는 그런 부지를 의미하는 단어로 어, 문서상에서 사용하다가 이제 지금의 뜻으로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Provision, 공급, 제공, 대비 등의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제공하다, provide의 명사형이죠. 어원을 살펴보면 pro, 미리, videre, 보다의 뜻인데 미리 봐서 대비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미리 대비한다라는 의미에서 공급, 제공의 의미까지 확장되었는데요. 이것이 복수형이 되면 provisions, 양식, 식량이라는 단어가 또 됩니다. 제공하는 물품 중에 식량이 가장 중요해서 그런지 지금은 provisions는 별다른 수식어 없이도 양식, 식량이라는 뜻입니다. Quarter, 사분의 일을 의미하죠. Quarters는 숙소를 의미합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장교들 숙소를 엠오큐라고 하죠. Married Officers Quarters, 기혼 장교 숙소를 의미하는 군사 용어인데요. 여기서도 quarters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휘관들이 거주하는 곳을 headquarters라고 하는데 지금도 headquarters 혹은 에이치큐라고 하면 본부나 본사를 의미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수치를 나타내는 quarter에서 파생된 quarters가 이 숙소가 된 유래가 저도 좀 궁금한데요. 십육 세기 말 한 도시에서 군사 주둔 지역의 비율을 의미하는 것에서 유래한 단어로 파악이 일단 되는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네요. Ruin. Ruin은 파괴, 파멸, 몰락 등의 명사이고요. Ruins는 폐허, 유적지의 뜻입니다. 왠지 관련성이 느껴지시죠? 나머지는 이처럼 관련성이 이제 높은 분화복수들이기 때문에 어, 별도의 설명 없이 빨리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는 sand, 모래가 많은 곳은 사막이죠. 그래서 sands. 물론 모래사장도 해당됩니다.
Save, save는 아끼다. 그래서 명사 saving은 절약이 됩니다. 이 절약이 쌓이면 savings, 저축이 되고요. Spectacle, 장관, 광경, 뭐 구경거리. 어근 specere는 이제 보다의 뜻이기 때문에 보는 것과 관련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spectacles는 보는 것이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안경이란 뜻이 됩니다. Glasses와 같은 원리이고 같은 의미입니다. Time은 시간, 많은 시간이 모인 시간 덩어리는 times, 그래서 시대라는 뜻입니다. 채플린의 영화 Modern Times, 현대라는 뜻이죠. Water, water는 물, 물이 넘쳐나는 waters는 바다, 호수의 뜻입니다. Wood, 자, wood는 나무, woods는 나무들이 모여 있으니까 숲이 됩니다. 타이거 우즈가 우리나라에 태어났으면 어, 호림이네요. Work, 명사로 일, works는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일들이 있는 공장입니다. Dreamworks, 꿈을 만드는 공장, 꿈 공장. 하여튼 대략 이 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외에도 advices, 통지, honors, 우등생, letters, 문학, parts, 재능, 그리고 regards, 안부 등등 좀 더 있긴 하지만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거의 다룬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분화 복수를 검색하시면 좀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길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